안녕하세요, 친구들. 솔쌤과 함께하는 수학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2단원 평면도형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교과서는 38쪽과 39쪽을 펴주세요. 자, 그럼 선생님과 수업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 지난 시간에 배웠던 내용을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도형에서 직각이 몇 개 있나요? 첫 번째 가라는 도형에서는 직각이 몇 개 있나요? 직각을 먼저 찾아볼까요? 어디에 있나요? 그렇죠. 여기에 있죠. 이거 말고는 더 이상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도형 가에는 직각이 한 개 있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도형 나에는 직각이 몇 개 있나요? 직각이 어디에 있습니까? 위에 하나, 아래에 하나 있어요. 여기는 직각인가요? 이 각은 직각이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도형 나에는 직각이 총 2개 있습니다. 마지막 도형 다에서 직각을 찾아보세요. 여기도 있고 오른쪽도 있고 또 어딨나요? 알려주세요. 왼쪽 아래도 있고 오른쪽 아래도 있습니다. 그래서 총 직각이 4개 있습니다. 이렇게 지난 시간에는 이렇게 생긴 각이 직각이라는 것을 배웠고, 그 다음 직각 표시는 이런 식으로 한다는 것까지 배워보았습니다. 그럼 오늘은 어떤 내용을 배울지 선생님과 함께 알아보도록 합시다. 선생님과 함께 오늘 배울 내용을 읽어봅시다. 첫 번째, 분류활동을 통해 직각삼각형을 알 수 있다. 두 번째, 여러 가지 직각삼각형을 만들고 그릴 수 있다. 세 번째, 생활 주변에서 직각삼각형을 찾을 수 있다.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직각삼각형이라는 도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교과서 38쪽 그림을 먼저 볼게요. 도영이와 슬기가 만든 도형을 알아봅시다. 지금 도영이와 슬기가 색종이를 가지고 어떤 도형을 만들고 있어요. 그림을 보니까 어떤 도형을 만들고 있는 것 같나요? 그렇죠. 변이 3개씩 있는 걸로 보아 색종이를 가지고 삼각형을 만들고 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도 색종이를 가지고 삼각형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집에 색종이가 있는 친구들은 색종이를 이용해주고 색종이가 없는 친구들은 그냥 일반 종이를 이용해줘도 좋습니다. 색종이를 가위로 잘라서 삼각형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 선생님은 이런 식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도 영상을 잠깐 멈추고 색종이를 잘라서 삼각형을 만들어 보세요. 한 5개나 6개 정도면 되겠습니다. 그럼 시작! 다 만들었나요? 자, 그럼 자신이 만든 삼각형을 직각이 있는 삼각형과 직각이 없는 삼각형으로 한번 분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의 것을 예로 들어볼게요. 자, 여기 선생님이 만든 6개의 삼각형 중에 한 각이 직각인 삼각형이 있나요? 몇 번째 삼각형이 직각이 있는 삼각형인가요? 그렇죠. 첫 번째랑 또 네 번째, 하나 더 있나요? 맞습니다. 다섯 번째 삼각형이 직각이 있는 삼각형이죠. 그래서 방금 체크한 삼각형은 직각이 있는 삼각형이고 나머지 삼각형은 직각이 없는 삼각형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가위로 잘라서 만든 삼각형을 직각이 있는 삼각형과 직각이 없는 삼각형으로 분류해 보기 바랍니다. 분류가 다 끝났다면 다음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각이 직각인 삼각형의 이름을 지어보세요. 우리가 방금 분류했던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직각인 삼각형에게 이름을 하나 정해주도록 해볼게요. 선생님이 예를 하나 들어주겠습니다. 선생님은 이렇게 생긴 삼각형을 보니까 샌드위치가 떠올랐어요. 그래서 선생님은 이 삼각형의 이름을 샌드위치 삼각형이라고 정하였습니다. 여러분들도 영상을 잠깐 멈추고 이 문제 아래에다가 여러분들 나름대로 이 삼각형의 이름을 적어주기 바랍니다. 그럼 시작! 다 적었나요? 그럼 선생님이 예시를 좀 더 보여주도록 할게요.
이런 예시도 있네요. 삼각자 삼각형. 이 삼각형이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사용했던 삼각자랑 비슷하게 생겼잖아요. 그래서 삼각자 삼각형이라고도 할 수 있고, 쌤이 방금 얘기했던 샌드위치 삼각형도 있고, 그리고 이 삼각형 안에서 우리가 니은자, 왼쪽으로 뒤집은 니은자를 발견할 수 있죠. 그래서 니은자 삼각형이라고 이름을 붙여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사실 이 삼각형의 진짜 이름은 따로 있습니다. 같이 한번 알아볼게요. 읽어봅시다. 한 각이 직각인 삼각형을 직각삼각형이라고 합니다. 여기 오른쪽 그림처럼 하나의 각이 직각인 삼각형을 우리가 이제부터 직각삼각형이라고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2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도형판에 직각삼각형을 만들어 봅시다. 왼쪽에 나와 있는 판처럼 고무줄을 끼울 수 있는 판을 도형판이라고 합니다. 이 도형판에 고무줄을 이용해서 도형을 만들 수 있는데, 왼쪽과 같은 직각삼각형을 도형판을 활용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그런데 여러분들 집에 도형판이 있는 친구들은 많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선생님과 함께 인터넷에 있는 프로그램을 활용해서 직각삼각형을 만들어 볼게요. 자, 그럼 왼쪽과 같은 직각삼각형을 먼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있는 직각삼각형은 지금 아랫변이 총 몇 칸입니까? 한 칸, 두 칸, 세 칸이고 옆에 왼쪽에 있는 변은 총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네 칸입니다. 이 길이에 맞게 한번 똑같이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먼저 고무줄 색깔을 선생님은 초록색을 이용하겠습니다. 초록색을 이용해서 끼워준 다음에 그 다음 위로 우리가 4칸이었나요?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그 다음 옆으로 세 칸이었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똑같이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여러 가지 직각삼각형을 또 만들어 보라고 되어 있네요. 우리 하나 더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이번에는 빨간색 고무줄을 이용해 볼게요. 그래서 일단 여기다 껴보고 적당히 옆으로 간 다음에 이번엔 좀 크게 만들어 볼까요?
이렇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큰 삼각형도 직각삼각형이 되겠죠. 근데 이런 식으로 옮기게 되면은 이 삼각형은 또 이제 직각삼각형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방금 나온 도형판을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다양한 직각삼각형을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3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도형판에 만들어 본 여러가지 직각삼각형을 점종이에 옮겨 그려봅시다. 선생님이 방금 만들었던 직각삼각형을 그려도 좋고 여러분들 나름대로 새로운 직각삼각형을 그려도 좋습니다. 선생님이 예시로 하나 그려볼게요. 선생님은 여기 이 각이 직각인 삼각형을 그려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이 직각삼각형을 그릴 때는 반드시 자를 이용해 주기 바랍니다. 우리 지난번에 선분 그려봤잖아요. 두 점을 이어줄 때는 자를 이용해서 그려줬었는데 우리가 그때 선분을 그렸던 것처럼 자를 이용해서 반듯하게 변을 그려서 삼각형을 완성해 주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을 잠깐 멈추고 여러분들 나름대로 직각삼각형을 3개 이상 그려보도록 합시다. 모양은 다 다르게 그려야 해요. 그럼 시작! 다 그렸나요? 그럼 선생님의 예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은 이런 식으로 직각삼각형을 더 그려보았어요. 이런 식으로 직각삼각형은 모양과 크기 또는 방향을 다르게 다양하게 그릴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4번 보겠습니다. 직각삼각형을 찾아 동그라미표 해봅시다. 왼쪽은 우리나라의 전통적인 바느질 작품 중에 하나인 조각보입니다. 여러가지 색깔의 이제 조각천을 바느질로 꿰매서 만든 작품이에요. 그리고 오른쪽은 여러분들이 1, 2학년 때 많이 가지고 놀았던 칠교놀이 판입니다. 이 두 가지 안에도 직각삼각형이 숨어 있어요. 그럼 영상을 잠깐 멈추고 어디에 직각삼각형이 있는지 동그라미 표시를 해보도록 합시다. 시작! 다 해봤나요? 그럼 선생님과 정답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부터 볼게요. 왼쪽에서 직각삼각형은 어디에 있나요?
우리 노란색 삼각형, 이 삼각형도 직각삼각형이고 또 빨간색 삼각형, 초록색 삼각형, 분홍색 삼각형이 다 직각삼각형이네요. 그래서 총 4개의 직각삼각형이 숨어 있었습니다. 그 다음 오른쪽, 여기에는 직각삼각형이 어디에 있나요? 그렇죠. 이 빨간색 삼각형이 직각삼각형입니다. 여기가 직각이죠. 그 다음 이 파란색 삼각형도 직각삼각형이에요. 왜냐면 여기가 직각이니까. 그 다음 초록색 삼각형도 직각이죠. 직각삼각형이죠. 마지막으로 주황색 삼각형도 직각삼각형입니다. 끝인가요? 아니죠. 한 개가 더 남았네요. 마지막 하나는 이 연두색 삼각형이 직각삼각형이 되겠네요. 여기가 직각이니까요. 그래서 총 하나, 둘, 셋, 넷, 5개의 직각삼각형이 숨어 있었습니다. 자, 이제 문제를 모두 풀어보았으니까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직각삼각형이 무엇인지 배워보았습니다. 직각삼각형은 한각이 직각인 삼각형을 직각삼각형이라고 합니다. 직각삼각형은 이렇게 생겼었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업이 끝나면 수학 익힘책 26쪽과 27쪽을 풀어주기 바랍니다. 오늘 배운 내용이 간단하긴 하지만 복습을 하지 않으면 금방 또 까먹을 수 있으니까 반드시 풀어주도록 하세요. 그럼 오늘도 공부하느라 고생 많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도록 해요. 안녕.